E. coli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그 변종의 급증. 어떤 변종? 약물 내성. 됐나요? 일단 그거 봤죠? 여러분, 이걸 다 읽으면 여러분 이제부터 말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끝에 보라 했죠. 끝에 봤더니 어디부터 들어갑니까? 여기부터 들어가네요. There is a consensus. 뭘까요, 여러분들? 여러분, consensus라 텝스가 좋아하는 단어입니다. 매우 좋아하는 단어 뭐? 일치. 그쵸? 합의, 일치란 단어였죠. 거기는 합의가 생겼어. 일치점이 생겼어. Overuse of this drug. 말 그대로 이 약물의 남용. 이 약물의 남용은 in human being, 인류와 그것은 기여하다. Increasing rate of the resistance. 저항력을 늘리죠. 그리고 뒤에 and로 나와 있습니다. 두 개가 같이 공통 주제예요. The use of antibiotics. 항생제죠. 항생제의 남용, 항생제 사용은 어디에서? Animal food에 있어서 또한 최근에 under scrutiny. 뭔지 아세요? 조사 중이다. 이런 거는 여러분 생물 전공 어휘가 아니죠. Under scrutiny, 조사 중이라는 건 생물 전공 어휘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아야, 알아야 될 어휘잖아요. 되셨어요? 그러면 이제부터 봐주세요. 여기 나왔습니다. 이제부터 공통 주제 찾고 골라내세요. A번 deadly E. coli 주제 아닙니다. 됐습니까? 주제 아니잖아요. E. coli 이 자체가 주제가 아니라고요. 맞잖아요. 뭐가 주제였어요? 이 변종의 확장, 급증이잖아요. 자, 지금 보기 어떻게 보고 있죠? 꼼꼼하게. 되셨나요? 그리고 나서 발달돼 왔어 저항력을 새로운 항생제 없죠? 새로운 항생제라는 얘기 없잖아요. 단순 항생제가 나오죠. 맞잖아요. 없는 단어 E. coli 나왔고요. 그 다음에 new 있긴 있지만 키워드 구조에서 잘못된 구조였다고요. 자, B번 합니다. Misuse 남용이라는 거 어? 많이 본 것 같죠? 인트로에서 많이 봤잖아요. 그리고 antibiotics는 만들고 있어 위험성 공통분모 나왔죠? 그리고 나서 어디 bacteria resistance 요 부분은 인트로, 이 부분은 끝에 공통분모. 정답 B번. 자, C번 합니다. Both humans and animals. 이것 때문에 꼼꼼 하셔야겠죠? Animals가 아니었죠? Animal food였잖아요. 되셨어요? 꼼꼼하게 여러분 제가 전제 조건을 드렸잖아요. 쓸모없는 부분을 제가 빨리 skip하는 대신 꼭 필요한 부분은 꼼꼼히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됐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D번 합니다. 새로운 antibiotic resistance strain. 변종이 나오긴 했지만 변종의 급증이라 나왔지 새로운 건 없죠? 되셨어요? 정답 뭐다? B번. 난이도가 있었다 하더라도 풀 수 있죠? 근데 문제가 벌어졌어. 어떤 문제? 분명히 포인트를 봤는데 와닿지 않는 분들 특징 알려드릴게요. 뭐 때문에? 어휘가 약해요. 이해되셨나요? 어휘가 약해요. 이런 포인트를 못 봤으면 어떻게 한다? 제가 근데 시험 때는 이때 이름을 어휘를 따로 공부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 그 문제 포기하셔야 돼요.
이해되셨죠? 일단 본인이 포인트 봤는데 오, 와닿지가 않아요. 포인트가. 어휘가 약해서 뭔 소리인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뭐다? 이 문제는 봐도 틀릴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예요. 일단은 별표, 물음표 넘어가세요. 이거 아끼라고 시간이야. 그래서 여러분, 어, 여러분 이번에도 경험하셨죠? 뒤에서 여러분 correct라든가 아니면 info 문제 우르르 치고 나오면 계시잖아요. 그걸 갖다 줄이시라고요. 이런 문제 건너뛰면 줄일 수 있잖아요. 굳이 이런 문제 막 보려고 하다 보면 그 문제 못 푼다고요. 되셨어요? 제가 지금 알려드렸죠? 어떻게 하는 게 넘어가는 방법이라고요. 알려드렸죠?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가 main idea입니다. 여기까지 main idea. 그렇게 어렵지 않죠? 여러분, 여기 확신이 올 때까지 보셔야 돼요. 아까 제가 얘기했어요. 분명히 포인트를 봤는데 정답이 이거 같은데 불안해서 다시 본다. 그거는 확신을 못 가진 거예요.